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왕을 세워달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서 사울에게 왕의 자리를 허락하십니다. 그런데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뭔지 잘 몰라요. 그리고 여전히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남아 있었고요. 전장이었었던 십 장 마지막 절 이십칠 절을 보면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렇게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는, 즉 사울 왕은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실제적으로 오늘 십일 장 오 절을 보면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으로 뽑힌 사울이었지만 여전히 생업인 소를 몰고 밭을 갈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나 또 사울 본인이나 왕의 역할이 뭔지 잘 모르고 또한 왕으로서 인정을 받기는 받았지만 또 지도자로서 모두가 인정할 만한 카리스마적인 능력을 가졌는지 증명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장은 이런 사울의 카리스마적인 권위를 증명하는 장으로서 사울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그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이 어디입니까? 암몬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이방인의 땅이죠. 요단강 동편 맨 아래쪽은 에돔이고 그 위쪽은 모압이고 가장 그 위쪽은 암몬입니다.
그 암몬의 왕인 나하스가 등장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나하스의 뜻은 뱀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뱀은 저주나 공포의 대상이고 뭐 흉조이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지혜롭고 귀하게 취급받았었던 이 길조의 동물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치자면 약간 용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왕을 상징하는 뱀이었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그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서 진을 쳤다라고 말할 때 이 길르앗 야베스는 므낫세 지파와 또 갓 지파 경계선에 있었던 성읍이었습니다. 근데 이 야베스 사람들은 뭐 누구와 논의할 것도 없이 그냥 자체적으로 이 암몬왕 나하스에게 언약을 맺고 당신을 섬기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결정을 내려버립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의 이런 외부의 위협 앞에서 중앙 집권적인 결정 체제도 현재는 없고 여전히 도시별로 개별적으로 결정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실질적인 중앙 집권적인 왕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왕이 있었다면 이런 외부의 침략이 있었을 때 기름 부음 받은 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고 또 군대를 모으고 하나님 나라를 모욕하는 그 이방인을 가만히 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스라엘의 왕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꾸준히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삼 절에 보니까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너에게 항복하리라. 이게 사사시대의 전쟁 방법이었어요. 사사시대 전쟁 방식은 누가 우리를 좀 구원할 사람이 있는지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좀 사람들이 모여요. 그 중심에 사사라고 하는 리더가 또 모이죠. 그러면 전쟁에서 이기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모이지 않아요. 그러면 그냥 전쟁 없이 지는 겁니다. 이렇게 자원에서 자발적으로 구성된 모임이다 라고 하는 긍정적인 모습도 있었지만 의무감이나 중앙 집권적인 구심점이 없었기 때문에 쉽게 와해되고 또 돕지 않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한 나라를 지키는 방법으로는 참 불안한 방식이었죠. 이어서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만약 사사시대였다면 소리 높여 우는 그 모습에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이 감동이 된다면 이 군사를 조금이라도 모아서 파병하게 되겠죠. 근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감동되는 게 아니라 한 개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돼요. 육 절에 보니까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사울이 하나님의 영을 받더니 사람이 완전히 변합니다. 이전에는 좀 유순한 사람이었거든요. 십 장에서도 왕으로 뽑혔을 때 뭐 칼을 들고 자랑하지도 않았고 뭐 반대편의 사람들의 목소리에도 그저 잠잠히 기다렸던 사람이었었어요. 그리고 여전히 자신의 생업이었던 소를 몰고 있었습니다. 근데 육 절처럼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거룩한 분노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칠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 생명처럼 아끼는 자신의 그 소 한 쌍을 잡습니다. 그만큼 분노했다는 표현이고 내가 진심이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사시대 때는 곤경에 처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소를 잡아서 각 지파의 그 소의 부분을 보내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었다면 이제 이 왕정시대 때는 왕이 각 지파에게 그 소의 각 부분을 나눠주면서 이 위기의 때에 각 지파에서 나에게 군사를 보내줄 것을 요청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대는 모이게 되었고 당연히 암몬은 대패하게 되죠. 사울은 왕으로 뽑힌 이후에 처음으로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왕으로서의 권위를 얻게 되었고 이스라엘 제일 대 왕으로서 중앙 집권적인 그 체제를 갖추어 나가기 시작합니다. 전 이 십일 장에서 이렇게 초대 왕이 세워지고 왕권이 수립되고 중앙 집권적인 나라의 모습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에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무엇일까? 그 원동력이 무엇일까? 묵상해 봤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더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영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었습니다. 전장에서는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수근수근하는 사람이 있었죠. 저 사울이 왕이 된다고? 인정할 수 없어. 말도 안 돼. 난 예물 바칠 수 없어. 이렇게 뒤에서 수근수근 했었잖아요. 그럴 때 사울이 분노했습니까? 안 했어요. 십 장 이십칠 절 끝에 보면 그는 잠잠하였더라. 사울도 사람인데 기분이야 나빴겠죠. 그런데 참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일 장 육 절 끝에 보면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라고 말하고 있어요. 크게 분노하게 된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 암몬 그 이방인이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절 끝에 보면 결국 암몬 왕 나하스의 목적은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것에 있었기 때문에 이 전쟁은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전쟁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사울은 나 개인이 모욕당하는 것은 얼마든지 참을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은 참을 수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중심을 아셨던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강한 영으로 임재해 주셨고 사울로 하여금 이 영적 카리스마의 사람으로 움직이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각 지파 사람들이 순종하게끔 주님은 이끄셨어요. 사울 중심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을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던 그 거룩함이 있었기 때문에 주의 영이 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믿는 우리의 모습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내 자신이 조금만 무시당하면 못 참잖아요. 그리고 욱하는 성질이 있잖아요. 또 그 자리에서는 욱하지 않더라도 오래도록 뒤에서 기억하며 어떻게든 복수하려고 하는 그 기질이 남아있잖아요. 당한 만큼 갚아줘야 성질이 풀리잖아요. 그런데 과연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할 때 우리는 어떻게 그것에 분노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당한 만큼 갚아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권위가 땅으로 떨어질 때 그걸 가지고 분노하며 그 영적 권위 회복을 위해 울며 안타까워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니요. 조금만 더 각도를 바꿔서 생각해 보자면 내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게 될 때 나는 나 스스로에게 분노합니까? 남의 거룩하지 못한 그 모습은 침튀기며 정죄하지만 내 시꺼먼 그 속내를 내가 어쩔 수 없이 보게 될 때 나 스스로에게 분노하기는커녕 문제의식조차 없는 것은 아닌지 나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즉 성령 충만한 사람은 스스로 회개하는 역사가 제일 먼저 이루어지게 되더라고요. 나부터 하나님을 모욕하던 그 말과 행동을 멈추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던 내 삶을 멈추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 기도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그 중심이 하나님의 거룩한 영에 감동된 주의 자녀로서 회개하고 그 하나님을 내 중심의 주인으로 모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울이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거룩한 분노를 하게 된 이후에 제일 먼저 했던 행동은 칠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한 겨리에, 즉 한 쌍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보내는 것이었어요. 보통 밭을 가는 한 쌍의 소를 한 조로 묶을 때에 그 구성은 가족끼리 묶을 때가 많습니다. 어미소가 송아지와 함께, 또 수컷과 암컷이 이렇게 한 쌍이 되어서 밭을 갈게 해요. 근데 그 한 쌍의 소를 잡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가족을 찢었다는 것입니다. 그 주인인 사울의 마음도 당연히 찢어질 것이고요. 그 죽임당하는 소들의 입장도 참 처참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사울이 분노했다고 하는 거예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대신해서 이스라엘 왕으로서 이런 침략에 분노하고 저 적들을 이 각든 소처럼 무참히 무찌르자라고 하는 그 의도가 담겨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을 볼 때 어찌 보면 조금은 과격해 보이지만 그래도 뭐 딱히 잘못된 것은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크게 잘못된 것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렇게 각을 뜬 소를 전체 지파에게 부분적으로 보내면서 사울이 했던 말이 뭡니까? 적국의 이 도발에 분노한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이 국민들에게 파병을 독려할 때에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뭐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이방인들을 이 소처럼 무찌르자 뭐 이렇게 말하거나, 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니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모여서 싸워나가자 뭐 이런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사울이 했던 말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칠 절 중간인데요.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만약 왕인 나와 사사인 사무엘의 결정을 따르지 않는다면 너희 소들도 이렇게 될 줄 알아라. 이거 돌려서 표현하면요, 너도 그렇게 될 줄을 생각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요, 죽음을 에둘러서 표현한 협박이에요. 지금 사울이 전국에 보내는 이 전령들의 메시지 속에는요, 무엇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없습니다. 암몬과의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 각 지파에게 모이라는 그 소집령을 내리고는 있지만 그 소집의 명분 속에는 하나님의 권위가 전혀 없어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했는데, 거룩한 분노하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그의 말을 들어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없습니다. 게다가 나 사울과 사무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순서를 보더라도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그렇게 존중하고 존경하는 이 사무엘도 나 사울보다는 밑이다, 아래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리더인 나 사울과 조력자 사무엘의 결정을 따르지 않는다면 너도 이 소처럼 될 줄 알아라. 이 위협 통치, 공포 정치를 시작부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은 마음에 여호와의 두려움이 임하여 이 징집에 임하게 됩니다. 처음에 이 백성들은 이 두려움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려움이라고 착각했었어요. 그런데 계속되는 사울의 이 공포 정치를 통해서 사울은 자신의 부귀 영화를 누리고 사울이 이 모든 영광을 차지하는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아, 이 두려움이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두려움이 아니라 공포 정치가 주는 인간적인 두려움이었구나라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당연히 그 이후로는 사울 왕을 향한 자발적인 순종은 사라지게 되죠.
이것이 사울 왕의 한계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왕이 되긴 했는데 저 이방 왕들과 하나 다를 것도 없이 힘으로 다스리는, 피로 복수하는 그런 왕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사울은 마치 멋지게 왕위에 오른 것처럼 보였지만 계속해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존중하기보다는 자신의 왕위를 지키고 세상 왕의 모습을 따라가다가 나중에는 허무하게 무너지고 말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왕위에 오르는 거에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왕이 되어 높임받고 존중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은 그게 정말 중요하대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오히려 그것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나를 왕으로 삼으시는 분이 누구인가, 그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왕으로 세우신 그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왕이 될 때에 그 왕권이 오래도록 복되고 의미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울을 통해 인간적인 왕이 얼마나 한계가 뚜렷한지를 우리가 깨닫고 인간적인 왕이 얼마나 그 동시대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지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 왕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왕으로 삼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요. 오늘 하루도 나를 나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목적을 한 번 더 깨닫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표가 아니라 나의 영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에 있을까? 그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오늘 하루도 거룩한 걸음을 내디드실 때에 나를 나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